오늘 젠지와 광동 프릭스의 경기가 있었습니다. 전승을 달리는 젠지와 T1의 25연승을 저지한 광동 프릭스의 경기라 많은 기대감을 불러일으킨 경기였습니다. 1세트에서는 피넛이 미친 동선을 선보여 화제가 되었습니다. 그 누구도 예상치 못한 동선으로 갱킹을 성공한 피넛은 LCK에 첫 등장한 애쉬 서폿을 완전히 망쳐놨습니다.
칼리 쪽 봐줘. 칼리 잡을만하냐? 나이스. 야, 게임 터졌다. <laughs> 야, 비에고 여기 있어.
이 플래시 동선은 도란 선수가 옛날부터 항상 추천하던 동선으로 top gank해오라고 강조하던 동선이었는데요. 피넛이 이걸 응용하여 bottom ganking에 활용해 도란 입장에서는 최악의 동선이 되었네요. 네티즌들은 실시간 도란 극대노라며 웃음 지었습니다. 피넛 선수는 그 후 T1과 DRX 경기에서 오너 선수의 슈퍼플레이와 비슷한 구도로 전령 스틸까지 해내며 게임을 완전히 터뜨렸습니다.
아, 너 먹어봐, 너 먹어. 야, 어제 오너처럼 먹음.
그리고는 만장일치 POG를 획득했네요. 2세트는 쵸비의 사일러스 4인궁이 엄청난 화제가 되었습니다. 레딧에서는 T1의 24연승을 끄는 광동이 이렇게 허무하게 무너지다니 놀랍다며 드디어 젠지 우승 각이냐는 반응을 보였네요. 성적은 물론 지표까지 압도적인 젠지, 다음 경기에 있을 T1전이 기대가 되네요. 지금까지 롤스토리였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늘 새로운 소식으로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